없어요.
정홍주가 안에 파고들 줄 알았는데 계속 피딩만 빼줬죠.
네, 3점을 노렸는데 그럴 필요가 없었던 것 같은데 차분히 2점을 투약하면 더 좋았을 텐데
예, 소득 없었어요. 예. 그러면서 쐈던 김상훈 한 번, 윤동일 한 번 쐈는데 그게 다 예,
윤동일 한번 날아가면서 사실상 그러니까 4점을 보고 가는 플레이를 6점을 노리다가 무득점이 됐어요.
6점 노리다가 무득점 됐어요.
네, 그게 컸네요. 아웃사이드 선택인 것 같아요.
예전에 이런 게 성공이 됐었죠, 아울스가.
네, 성공했었죠.
확실히 체력이 오!
올라오려는데 안 올라와요, 수비들.
뭐 파울이죠?
아, nothing이고. 예.
신혁보가 저런 슛을 왜 쐈을까요? 그냥 공 가지고 되는데.
그렇죠.
이런 걸 써야죠, 아까.
이걸 했어야죠.
자, two possession 게임입니다. 네.
아, 잘 뺐네요. 자, 1분 20초 남았습니다.
두 팀 다 팀 파울입니다.
네, 윤동일로 바뀔 거예요.
이런 거 중요한 것 같은데. 오!
아, 놓쳤고요. 자, 1분 2초 남았습니다. 1분 2초 남았고요. 아울스가 쓸 수 있는, 자, 아울스 두 번 공격 슬로우 한 번이거든요. 자, 6점 차. 아울스는 3점으로 가야 되나요? 그죠?
3점 가야죠, 이제.
이제는 2점 아닙니다.
이제 2점 갖고 안 돼요.
3점입니다. 누가 할까요? 정성조 갈 것 같아요. 네, 정성조일 거예요. 아, 이거는! 아, 정성조!
오!
이거는 또 송인성이 발로 찼어요!
송민성이 또 <laughs> 다 손에 들었던 우승 지금 다시 날아갔습니다. 아직 모릅니다.
네, 이동윤 자기라고, 자기가 패스했다고. 자기 잘못한 거 없다는 겁니다.
아우스 천만의 다행입니다. 파울 나올 것 같죠?
2점짜리 가나요? 2점
오!
아니요, 다 2점 먹네요.
갔어요. 예. 저 같으면 남기섭 감독 작전 타임 부릅니다. 안 불렀고, 예.
아니, 안 부를 것 같아요.
파울 안 되죠?
걸렸죠?
아!
야, 자, 팀 파울입니다.
아, 이동희 뭐 하나 하지 않을까요?
이동윤, 야, 쪼가지 찍어놓고, 야, 이동윤, 나 이동윤이 하는 느낌.
아, 세레머니 안 하네요.
정우 선수 파울 아웃이에요.
오반치인가요? 경주가 오늘 너무 좀,
아까 같은 플레이 계속 해줬어야 되는데.
지금 결승에서 한 4득점, 6득점 한 것 같아요.
이걸 가지고 시비 걸 건 없는 게 아울세지 기록지 정리 선수가 아무도 안 보여요.
아, 5번씩 아웃이에요?
네, 오반치 아웃입니다.
나올선 4개다?
네, 근데 그거는 그냥 기록지 아예 안 적고 있는데 어떻게 할까요?
그냥 하는 얘기고. 예.
사실상 그러니까 자기들 생각인 거지. 사실 저희도 안 적기 때문에. 아, 이동윤 세레모니 하네요.
자, 슬로우.
네, 근데 9.9분 응선 넘었어요.
예, 넘어갔어요.
야,
금발 봤어요?
<laughs> 미친 것 같아요, 희동이 형. <laughs> 미친 것 같아, 진짜 미친 것 같아. 자, 마지막 아웃 타임 아웃입니다.
마지막 타임아웃 아울스. 42초 남았습니다. 이건 아쉽지.
아니야, 슬로우 작전 타임이에요.
그러니까 에?
슬로우, 아니 슬로우죠.
아울스.
슬로우 먹었잖아요.
아니요. 4쿼터 2분 미만 때는 잘 뜨면 타임 부를 수 있어요. 지금 아울스 타임아웃.
아웃 아닌 것 같은데?
네. 2개, 3개.
아이들을 데리고 오면 뭐 가족들이 화목을 보여준 건데 경기장 어떻게
뭐 티 나왔나 봐요?
뭐죠? 지금 이 상황은? 이 상황은 뭐죠?
티, 뭐 벤치 티나 뭐 티 받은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이게 뭐예요? 심판분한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이게 뭐예요? 심판, referee! Referee!
심판님!
Referee!
이게 뭐예요?
어떤 티, 벤치 티예요?
과도한 행동으로 상대팀한테 뭔가 안 좋은 걸 보였기 때문에 경고를 한번 줬고, 이번에도 역시 안 좋은 그 행동으로 제가 테크니컬 경고를 한 번 더 드리니까 두 개니까 세 개.
아, 이동현 선수 테크니컬은 이동현 선수.
네, 약간 그럴 수 있어요.
예.
아까도 네.
과도한 행동을 두 번째 하셔서.
상대편 조롱하는 행위.
조롱했다는 거, 그러면 자유타란가요?
예. 자유투 하나에 예전에는 공격권이었잖아요. 지금은 이제 원샷 주고 원 소유권. 원래 공격하던 사람 그대로.
사실상 이제 이렇게 이제 심판들하고 소통하는 또 생방도 거의 없죠. <laughs> 저희가 이제, 저는 요즘에 좀, 배성우.
아쉽네요.
사실상 한번 노려볼 만한 그런 자유투지 않았어요?
아, 5점.
야, 요거 5점, 4점자 5점 다릅니다.
4점 차, 5점 차는 큰데.
그럼 슬로우는 2점으로 막으면 돼요. 3점만 잡으면 되거든요. 야, 이거를,
올라가겠죠?
와!
야! 이렇게 되면 2점.
야, 이거 자유투 하나 넣었으면.
아직 몰라요.
아, 시간 많아요?
예.
시간 많아요? 두번 팀 파울이에요, 두번 팀 파울.
하겠다는 거죠, 이영준이.
해야죠. 이영준이. 오! 맞았어요. 리바운드는 누가?
누가, 야!
김범용이 리바운드!
김범용이, 야! 이렇게 되니까 끝날 것 같습니다.
김범용이 리바운드!
야!
야, 김범용!
김범용 리바운드!
자,
야! 김범용 천금의 리바운드 잡습니다.
기록지에 처음 올리면서 공격 리바운드 잡고, 예.
게다가 정성조가 무릎 잡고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되게 고통스러워하고 있습니다. 무릎이 꺾인 것 같은데 왜 저러죠?
모르겠어요. 예.
되게 고통스러워하고 있어요.
인대 늘어났네.
늘어난 건가요?
예, 인대 늘어났어요.
자, 슬로우 작전 타임입니다.
일어나는데요?
다쳤어요.
이제 젊은 나이에 와다차게 생각하면
저걸 다치면
나중에 늙으면 저 늘어나 무조건.
또 이제 완벽하게 재활을 해도 쉽지 않습니다. 정성조가, 자, 아울스는 사실상 승부의 9.9분 선 넘었고요. 야,
김범용이 리바운드 잡으면서
그걸 리바운드 잡네요. 김범용이. 사실상 이 경기 상관 아무것도 없는데 그거 하나로 진짜 <laughs> 큰 거 남깁니다.
와. 아울스는,
지금 심혁보 선수가 자유투 연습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뭘 뜻하는 거냐면 상대 팀 파울 나올 거 예상해가지고 자유투 연습하고 있어요. 내려. 자, 남은 시간 7.1초. 경기 점수차는 2점 차. 자, 심혁보, 야, 아까 자유투 쏘는 연습 연락했습니다.
심혁보 선수 자유투네요. 예.
자, 연습은 배반하지 않는다. 하지만 배반할 때 간간 있더라고요. 자, 보겠습니다.
그러면 예.
노력은 배반할 때 있지만, 없다 하지만, 그건 격언입니다.
스포츠엔 천재들이 다 있습니다.
네, 갑니다.
아울스는 타임이 없는 것 같아요.
타임 다 썼어요, 아울스. 지금 아울스 타임 다 썼고
야,
슬로우는 타임 하나 남아 있어요. 예.
아울스 그렇게 넘어갈 뻔했던 경기를 추격해서 여기까지 왔는데요.
이거 중요한.
이거 들어간 순간 사실상 승부 끝납니다. 끝납니다.
아, 연습할 효과가 있네요. 끝났어요. 예.
네, 끝났어요.
예. 드리블 치기 만나면 끝나요, 그냥.
대라 신선이라도 어렵습니다.
아.
축하합니다. 슬로우가 결승전 승리를 마치면서 끝내지 마요. 내가 할게. 자, 축하드립니다. 자, 경기 이제 점수 끝내고요. 43대 39로 슬로우가 첫 우승을 차지했고요. 아울스 올해 3개 대회 연속 모두 준우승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